똑같이 만들어주세요 하고 맡기는, 그래서 그것을 똑같이 만들어내는 기업들이 이제 파운드리, 이제 우리가 수탁 제조 기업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기에 또 똑같이 잘 만드는 기업들도 있죠. 숙련된 전문가도 있겠죠. 그러면 우리가 그림대로 똑같이 만들어주세요 해서 보면 그림대로 똑같이 만들어주는 애들이 이제 티에스엠씨가 가장 유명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삼성전자도 어, 요즘은 상당히 유명한 기업으로 지금 거듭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앞으로의 주가 추이도 결국 이제 파운드리가 성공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주가가 바뀐다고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그만큼 이런 파운드리 시장도 엄청나게 커져가고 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에이아이가 확대되고 있다는 것은 많은 설계업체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고, 그런 설계를 바탕으로 해서 많은 반도체 칩들이 생산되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어, 이런 파운드리 시장도 커지고 있고, 파운드리 시장이 커진다는 것은 결국 아, 앞에 팹리스 기업들이 많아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